자, 질문 들어온 사백사십오 번부터 봅시다. 이런 문제는 x제곱 앞에 계수가 지금 뭐가 아니니까, 정수가 아니니까 좀 불편한 거야. 그치? 그래서 요거를 정수로 바꿔주기 위해서 저 앞에 있는 놈의, 즉 계수에 켤레를 곱해줍니다. 자, 켤레면 루트 이 플러스 일을 얘기하겠죠. 자, 그러면은 좌변하고 우변에 전부 다 루트 이 플러스 일을 곱하면 얘는 x제곱 되겠죠. 합차 공식이니까. 그리고 얘는 루트 이 플러스 일 곱해졌고, 그 다음에 원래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있었으니까 써주고 x, 그리고 뒤에는 루트 이 곱하기 뭐 루트 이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우변은 어차피 영이었으니까 뭘 곱해도 영일 거고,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다 계산 좀 해주자. 자, x제곱하고, 자, 얘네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 나오고 얘네 두 개 곱하면 뭐 나오니? 플러스 삼 나오죠. 그러면은 일단 일 하나가 올 거고, 그 다음에 루트 이 나오는 애들만 계산해보면 삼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이 있을 거니까 그럼 플러스 루트 이다 이렇게 되겠네. 아, 뭐라는 거야? 자, 이 루트 이죠. 이렇게 되겠죠? x로 닫아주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애는 그냥 저렇게 쓰는 게 낫겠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플러스 일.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인수분해가 가능하게 보이죠? 루트 이가 곱해져 있고 루트 이 플러스 일이 곱해져 있고, 그치? 상수에. 그리고 지금 최고차항인 일, 일 곱해져 있으니까 이렇게 곱했을 때랑 이렇게 곱했을 때 더하면 결국 그냥 일 곱한 거니까 얘네 두 개 더한 게 딱 얘가 나오네. 그치? 그러면 인수분해가 지금 어떻게 된다는 얘기? x 플러스 루트 이, 그 다음에 x 플러스 루트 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x가 뭐 또는 뭐지? 마이너스 루트 이 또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다항식 영 되게 하려면 x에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들어가도 되는 거니까 요렇게 두 개의 근이 나오시겠네. 그쵸? 자, 넘어가서 사백오십사 번이네요. 그쵸? 자, 지금 절대값 들어가 있는데 절대값이 저거라고 했으니까 일단 저거의 한 근이 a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저기다 a 집어넣어 볼 수 있는 거잖아. 그쵸? 자, 절대값이 나와 있지만 어쨌든 한 근이 a라고 했으므로 우리는 x에다가 a를 집어넣어도 저 방정식이 만족할 거라는 걸 알아. 자, 그러면은 한번 넣어서 정리 좀 해보자. 자, 사 에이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에 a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 여긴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절대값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일단 다 풀어봅시다. 어떻게 되죠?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되면서 저거 될 거니까 플러스 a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하고 절대값 닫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대로 일이겠죠. 음, 화살표 한번 써주고. 자, 그러면 이제 절대값 안에를 조금 정리할 수 있겠다. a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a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남, 마이너스 일 남나요? 음, 마이너스 일만 남네. 그리고 여기는 일이다라는 얘기야. 그러면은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우리가 절대값 x가 삼이다라고 하면 어떻게 풀었니? x는 플러스 삼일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었던 거였잖아. 그치? 그러면 얘의 절대값이 일이란 얘기는 자, 첫 번째 뭐가 있죠? 쟤가 그냥 일일 때가 있을 거고, 그쵸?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쟤가 마이너스 일일 때가 있었을 거라는 얘기야. 그쵸? 절대값의 성질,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일 번 경우만 먼저 풀어보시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a 마이너스 이 하나, a 플러스 일 하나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이때 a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것도 풀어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 a 하고 없어지네요. 그쵸? 그럼 인수분해가 a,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a는 영 또는 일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그래서 지금 총 네 개의 근이 나왔고 지금 그 근을 모두 다 더하시오. 모든 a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일이라고 하시면 답은 전체 이가 나온다. 뭐 이런 얘기겠죠. 쉽게 풀립니다. 자, 그 다음에 어이구 왜 커져요? 옆으로 넘어가야지. 음. 자, 그 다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루트 x제곱은 내가 언제나 얘기하죠. 뭐의 성질과 같다? 절대값 x의 성질과 같다. 양수면 그냥 나오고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서 양수로 변하게 해주면서 빠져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 그 두 상황이 똑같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뭐 굳이 써보면 x로 나올 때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고 마이너스 x로 나올 때는 x가 영보다 작아서 얘가 양수인 경우다라는 얘기예요. 무조건 절대값이나 루트 전체 제곱이나 다 양수가 빠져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자, 지금 보시면 얘가 지금 루트 전체 제곱돼 있는데 이걸 뭘로 써줘도 무방하다? 저기 절대값으로 써줘도 무방하다. 그럼 그래프를, 아, 그래프가 아니죠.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아이고, 플러스 육, 요거는 x제곱 플러스, 자, 저것도 절대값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제곱 없어지면서 그리고 플러스 삼이다 라고 해서 아, 절대값이 두 개 들어간 그러한 방정식으로 변했더라. 자, 여기에서 방정식에서 제일 어려운 파트이기도 해요. 절대값 두 개 들어간 거. 그러면은 범위로 몇 개를 쪼개줘야 되니까 세 개를 쪼개줘야 되니까, 자, 얘 영 넣었을 때 영이니까 영을 기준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는 일 넣었을 때 빵 되니까, 자, 이렇게 범위 하나 첫 번째, 그 다음에 그 사이 범위 하나 두 번째, 그 다음에 저 왼쪽에 있는 것보다 작은 범위 세 개, 이렇게 쪼개줘서 하는 것이었더라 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다 따져주는 게 귀찮은 거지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부터 천천히 한번 가볼게. 자, 처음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가 있죠. 그러면은 둘 다 양수가 될 거니까 절대값에서 전부 다 그냥 빠져나올 겁니다. 요, 요 방정식이. 그쵸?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오고, 우변도 마찬가지로 저 절대값이 그냥 나올 거니까 이러한 방정식이 만족을 하겠죠. 자, 그럼 전부 다 우변으로 보내서 정리를 좀 해주시면, 자, 어떻게 됩니까? x제곱, 그리고 x는 없어지네요. 그쵸? x는 없어지고 플러스 오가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x가 뿔마 루트 이가 나온다라는 건 우리가 구할 수 있죠. 하지만 처음에 정의하고 들어갔던 범위가 뭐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보다 크거나 같다이기 때문에 여기서 쓸 수 있는 건 플러스 루트 이밖에 없더라. 그쵸? 루트 이가 일 점 사 점 몇이라는 건 다들 알고 있잖아요. 일 점 사 뭐뭐뭐라는 거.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는 안 되고 플러스 루트 이만 우리가 해로 체크할 수 있겠더라. 자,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두 번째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일보다 작다입니다. 등호 들어가는 거는 내가 수업 시간에 누누이 몇 번씩 설명했기 때문에 따로 설명은 안 할게요. 모르시는 분들은 따로 찾아오셔서 욕먹고 배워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는 누가 양수고 당연히 얘가 양수겠고요. 그쵸? 왜냐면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쵸? 그리고 이 식은 어떻게 됩니까? 음수가 되겠죠. 음수. 그치? 왜냐면 영하고 일 사이란 얘기는 일보다 작은 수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일보다 작은 수에서 일을 뺐다? 그럼 당연히 음수죠. 그러니까 쟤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올 거고 우변에 있던 절대값은 그냥 나올 것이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써보시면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육은 자, 우변에 있는 절대값은 그냥 나온다고 했죠? 그러면은 x로 나오고 그 다음 삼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 자, 그럼 또 우변으로 전부 다 옮겨서 계산을 해보시면 x제곱 플러스 x 그리고 플러스 칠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입니까? 오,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얘는 지금 아, 근의 공식을 써야 되네. 그치? 자, 근의 공식 한번 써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음, 잠깐 이엑스죠 참. 어, 이엑스, 이엑스. 오, 이상한 짓 할 뻔했어. 자, 다시, 다시 쓸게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네. 그치? 자, 그러면은 바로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풀어도 돼요. 근의 공식이 더 편하신 분들은 근의 공식 쓰셔도 되는데 나 같은 경우는 그냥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게 편해서 이렇게 씁니다. 제곱하고 그럼 플러스 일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오라고 해주면 되잖아요. 그럼 이제 눈에 보이죠? x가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오가 될 거라는 거, 그쵸? 자, 그런데 우리는 요 사이에 있는 애들, 즉 범위가 여기로 잡혀 있었으니까 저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오 둘 다 갖고 갔을 건 아니에요. 그쵸? 근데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는 아예 음수라서 못 쓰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는 대충 루트 오가 이를 넘어가기 때문에 일을 넘어가 버려요. 그쵸? 일보다 큰 숫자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둘 다 근으로 선택할 수가 없네. 그치? 그래서 얘는 쓱 지워주고 해가 없다라고만 써줄게요. 해가 없다. 오, 글씨 봐. 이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게요. 자, 세 번째 보시면 이번에는 이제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것만 남았죠. 그러면은 앞에 있는 절대값도 음수가 될 거고 우변에 있는 절대값도 음수가 될 겁니다. 즉, 둘 다 마이너스가 붙어서 빠져나올 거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한번 다 써보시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육 그리고 우변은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어서 빠져나올 거고요. 플러스 삼이다. 그럼 또한 다 우변에다가 넘겨서 정리를 해주시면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x도 없어지죠. 그리고 플러스 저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되면서 x는 뿔마 이가 나올 겁니다. 그럼 앞에서 우리가 계속 했듯이 이 범위 안에 있는 것만 해로 선택해 주시면 누가 해입니까? 마이너스 이만 해겠죠. 그래서 아, 지금 전체적인 해는 뭐랑 뭐밖에 없다? 루트 이와 이 마이너스 이밖에 없다. 이렇게 두 개가 해로 나오겠네요. 그쵸? 그러면 답은 어딨죠?
삼 번인가요? 그러네요. 삼 번이 답이 되겠네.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저런 식으로 루트 전체 제곱 있으면은 절대값으로 바꿔서 우리가 절대값 문제로 치환한 다음에 예, 풀어주시면 될 거고. 사백오십팔 번이죠. 자, 사백오십팔 번 같은 경우는 가우스 문제인데 들어가기 전에 가우스를 잘 못 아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가우스 x는, 아, 이거 먼저 좀 읽어볼까요? 여러분 언제나 개념이 중요해. 그리고 문제에서 개념을 맨날 써주는 문제는 가우스밖에 없어. 가, 어, 가우스밖에 없는 건 아닌데 어쨌든 가우스가 대표적이죠. 문제마다 계속 개념을 써줍니다. 근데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이다. 그냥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안 배웠어도 그냥 아, 저런 수구나라는 거 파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가우스 일 점 이다라고 하면 얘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누굽니까? 일이라는 얘기야. 그쵸? 그러면 이제 가우스 삼 점 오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아, 너보다 크지 않은 정수 삼이야. 그럼 이제 가우스 사라고 하면 뭡니까? 어, 이건 그냥 크지 않은이라는 얘기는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니까 같은 것도 포함해. 그래서 사라고 써주면 될 거야 라는 얘기고, 그리고 가장 많이들 실수하는 게 내가 맨날 마이너스 일 점 일을 예를 들어요. 이렇게 음수로 가 있을 때가 문제죠. 자, 이거를 이제 수직선상으로 살펴보신다라고 하면 영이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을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일 점 이는 대충 여기쯤 있을 건데 얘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는 당연히 이가 되겠지. 그래서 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래서 이거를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는 그런 실수만 해주지 않으면 뭐 그다지 어려울 건 없겠죠. 자, 그래서 역으로 추론하는 걸 또 생각을 해보면요. 이런 거죠. 갑자기 내가 가우스 x가 이래. 그럼 x 뭐니? 너무 많잖아. 그쵸? 실수 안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기 때문에 뭐 저기 안에 이를 만족하는 저 가우스 x가 이를 만족하는 x값은 무수히 많을 겁니다. 그쵸? 그럼 걔네들을 전부 다 표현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범위죠. 범위. 그래서 x는 어떻게 된다? 이보다 크거나 같고, 그쵸? 왜냐하면 가우스 이부터 가우스 값이 이가 될 거기 때문에 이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작다라고 해줘야 돼요? 그 다음 정수인 삼보다 작다라고 해줘야지. 자, 그래서 가우스 x가 뭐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우리는 그 x에 대한 범위를 충분히 구할 수 있더라. 그럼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가우스 x가 이랑 이분의 일이래. 그쵸? 그럼 이제 이거 보고 뭔가 이상한 감이 들어야 돼. 분명히 가우스 x는 정수가 나와야 되는데 이분의 일이라는 말은 뭐예요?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그런 수는 없어. 일단 얘네 같은 애들은 x 쳐주시고, 자, 이라고 했으니 아까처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이런 과정.
자, 그래서 이번에는 범위를 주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범위를 주어준 상태에서 가우스를 어디다 포함시켜놨어? 우리가 알고 있는 저기 방정식에다 포함시켜놨어. 그러면요, 저기에 맞게, 저 주어진 범위에 맞게 우리가 가우스를 하나씩 선택해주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이런 거죠. 자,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래. 그러면은 가우스의 성질을 이용하면 첫 번째, 마이너스 이부터 x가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인 경우까지를 한번 생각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때는 가우스 x가 뭐일 거니까 가우스 x가 마이너스 이인 건 자명한 사실이니까 정의에 의해서, 그쵸? 아, 이때는 그냥 가우스 x 마이너스 이라고 취급해주고 가도 되겠네. 그럼 이제 이 가우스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어, 가우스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육 되겠죠. 삼이랑 곱해지면서. 자, 그럼 우린 이거를 인수분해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이, 일, 어, 삼, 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나요? 그럼 마이너스 였다 주시면 이렇게 곱했을 때 마이너스 사 되고, 그쵸? 이렇게 곱했을 때 딱 삼 나오니까 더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 맞죠? 자, 그러면은 인수분해가 이엑스 플러스 삼 하나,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하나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하고 이다 라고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죠. 우린 처음에 범위를 뭘로 설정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다 라고 정의를 했기 때문에 이는 못 씁니다. 이는 안 돼요. 이는 범위가 넘어가 버린 거지. 그러니까 아, 나는 여기에서 취할 수 있는 해는 누구밖에 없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밖에 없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위는 그럼 뭐겠니? 연달아서 이어보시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그쵸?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하시면 그때 가우스 x는 뭡니까? 마이너스 일 나온다는 얘기겠지. 이렇게 하면은 가우스 x가 이제 미지수, 더 이상 미지수가 아니고 어떠한 상수로 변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문제가 엄청나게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처음 볼 때는 생소한 문제일 수 있지만 두 번째 볼 때는 너무 신나야 됩니다. 쉬워서. 자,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어. 그러면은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은 영이겠지. 그쵸? 그럼 이, 일, 삼, 일 마이너스 였다가 주시면 이렇게 곱했을 때 마이너스 삼, 이렇게 곱했을 때 이니까 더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 맞겠다. 그쵸? 그럼 인수분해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삼 하나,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하나 이렇게 되시겠네요.
그럼 이제 x는 뭐 또는 이분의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겠는데, 자, 마찬가지로 범위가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죠. 근데 마이너스 일은 포함하니까 얘는 해로서 쓸 수 있고요. 이분의 삼은 양수기 때문에 쓸 수가 없겠네요. 그쵸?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뭐라고 쓰셔야 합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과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쵸? 자, 한번 보면 쉬운 문제. 하지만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이거 못 푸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노트 정리하셔서 가우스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립을 해놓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넘어갈게요. 사백육십이 번이네요. 그쵸? 자, 사백육십이 번 보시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요. 자, 두 변 에이디와 씨디 위에 각각 두 점 피큐를 잡아 정삼각형 피비큐를 만들 때 선분 에이피의 길이를 구하래요. 여기네요. 여기. 여기 구하라고 했어. 자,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될지 일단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건 한 변의 길이가 이라는 것과 피비큐가 뭐라는 거? 정삼각형이라는 걸 알고 있어. 그치? 자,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요 길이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당연히 뭘로 놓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까? x로 놓고 시작하시는 게 좋겠죠. 그쵸? 자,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는 자연스럽게 이 마이너스 x가 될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여기도, 그치? 여기도 여기 구십 도고, 어, 잠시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아, 이거네요. 지금 여기 길이, 여기 길이, 그리고 여기 길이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육십 도일 거 아닙니까? 그쵸? 음, 그래서 어디랑 어디? 자, 이거 확실하게 하고 가야 되는데, 자, 여기 구십 도고, 그 다음에 여기 육십 도, 그리고 여기 이, 그치? 그리고 여기 두 개 똑같고요. 그쵸? 그러면 얘네 두 개는 무슨 합동이다? 아, 지금 직각 같고 빗변도 같고, 직각 빗변 같고, 나머지 한 길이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개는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 육십 도는 쓸모없네. 그쵸? 그럼 어쨌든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는 거 알았으니, 자, 우리가 자, 여기가 이라는 거, 여기가 이라는 거, 뭐 이거 알고 합동이라는 것까지 알았으니까 쓸 수 있는 게 좀 많아졌어요. 그쵸? 자, 그럼 얘네가 합동이니까 여기도 x라는 사실도 알 수 있을 거고, 여기도 이 마이너스 x라는 사실까지 또 뽑아낼 수 있겠네. 맞습니까? 그런데 피비큐는 정삼각형이니까 피큐제곱하고 피비제곱이 같겠죠. 여기에 피큐제곱과 피비제곱이 같을 겁니다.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자, 지금 여기는 이고 여기는 x야. 그럼 피비제곱은 뭐겠니? 피비제곱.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제곱 더하기 사겠죠. 이의 제곱이니까. 그럼 피큐제곱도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피큐제곱은 뭐예요? 요 직각삼각형에서, 자, 좀 다른 색깔로 해볼까? 자, 요 직각삼각형에서 여기의 길이니까, 그쵸? 아, 피큐제곱은 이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이겠구나라는 얘기죠. 그러면 결국 뭐예요? 아, 이 마이너스 x제곱이 두 개니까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x 제곱이겠다. 그러면 어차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그냥 내가 안쪽에다 집어넣어 준다라고 하면 이의 x 마이너스 이 제곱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가능하겠네요. 마이너스 두 개 빼는 거니까. 자, 그럼 결국 뭡니까? 지금 우리가 피비제곱하고 피큐제곱이 같다라는 거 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x제곱 플러스 사라는 애랑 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는 애랑 똑같다라는 사실도 알, 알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x제곱 플러스 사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다 써주고 나머지는 다 지울게요. 자, 그럼 이것만 계산해주면 끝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사는 다 풉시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럼 다 넘어가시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가요? 는 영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러면 x가 어떻게 나옵니까? x는 자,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라고 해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필요하겠네요. 자, 그럼 마이너스 십이 넘어가면서 저거 해주시면, 정리해주시면 x는 사 뿔마 루트 십이가 나올 겁니다. 그치? 그럼 사 플러스 루트 십이는 아니겠지. 사에서 루트 십이 더하면 사가 훌쩍 넘어가는데 지금 한 변의 길이는 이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답은 그냥 사 마이너스 루트 십이일 겁니다. 근데 루트 십이라고 쓰는 것보다는 이 루트 삼이라고 쓰는 게 좀 더 보기 좋겠죠. 그래서 너가 답이야 라는 얘기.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잠깐만 색깔 좀 정리하고 갑시다. 사백육십칠 번이죠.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저거 a 플러스 이케이엑스 그 다음에 뒤에 상수는 k제곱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b라고 되어 있네요. 어쨌든 제가 k 값에 관계없이 내가 맨날 강조하죠. 항상 중근을 가질 때 a, b에 대해서 a 플러스 b 값이래요. 여러분 k의 값에 관계없이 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뭐 해야 된다 그랬어? 조건식을 일단 세워준 다음 그 k로 묶어내신 다음에 k가 힘을 못 쓰게 k의 계수를 빵으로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중근을 갖는다라는 요 조건으로 일단 조건식을 만들어 보자라고. 그치? 그럼 판별식 d가 영일 거라는 얘기니까 그냥 바로 판별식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이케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에, 자, 지금 x제곱의 계수는 일이니까 뭐 곱할 거 없고요. 뒤에 상수만 조금 곱하시면 되겠네. 이케이 마이너스 b. 그럼 얘가 뭐예요? 빵이어야지. 중근이니까. 선생님 k제곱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없어지게 문제 디자인을 잘 해놨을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다 풀어보시면 a제곱 플러스 사케이제곱 플러스 사에이케이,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케이제곱 플러스 팔케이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사비죠? 는 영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누가 봐도 사케이제곱 날아가잖아요. 그쵸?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작업은 뭐냐? k의 값에 관계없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k로 묶어내셔야 되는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사 에이 플러스 팔 전체에 k 이렇게 될 거고, 바깥에는 누가 있어요? a제곱 플러스 사비는 영이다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거 우리 묶어낸 이유 뭐라고? 아, k가 힘을 못 쓰게 하기 위해서는 계수를 빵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얘를 영으로 만들기 위함이라고요. 자, 그럼 a가 벌써 나와버렸죠. a는 마이너스 이다. 아, 그럼 나 마이너스 이라는 거 알았어, 얘. 그럼 얘 지금 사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항등식에 의해서 사 플러스 사비도 뭐가 돼야 됩니까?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b도 나왔네요. b가 뭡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겠죠. 그럼 a 플러스 b라고 하면 답은 몇 번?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 번이다. 이렇게 되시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질문이 딱 여기까지 있는 것 같아. 더 있으시면 칠판에 적어 두시면 되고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